자, 이제 넘어가서 이번 과의 시작으로 가볼게요. 자, 이번 과가 뭐예요? 관형어라는 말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 관형어가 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물론 오늘 외에, 요번 강 외에는 제가 관형어라는 말, 어려운 단어는 쓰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한번 아시고 넘어가셔야 되니까. 자, 관형어는 뭐냐면요. 이거예요. 어렵죠? <laughs> 뭐라는 걸까? 자, 관형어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명칭이 되어 있어요. 명사 앞에서 수식해주는 성분이다라고요. 쉽게 말해서 명사 앞에 오는 애들이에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주로 주어와 목적어가 명사 형태잖아요. 그래서 주어와 목적어 그 단어 앞에 붙은 애들이 주로 관형어예요. 자, 보실게요. 첫 번째 단어 보시면 中国地图예요. 地图라는 거는 지도라는 거고요. 그럼 여기서 관형어는 바로 中国에서 중국을 나타내요. 그래서 중국이 여기서는 관형어가 되겠네요. 뭐지 싶으시죠? 계속 가볼게요. 자, 다음은 两个人에서 사람은 사람인데 두 명 사람이래요. 그럼 여기선 관형어가 또 뭘까요? 네, 사람이라는 명사 앞에 붙은 两个, 이 숫자 그리고 양사, 수량이 바로 관형어예요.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我妈妈에서 흔히들 우리나라 말로는 우리 엄마라고 하죠. 그래서 내 엄마, 我妈妈의 妈妈 앞에 오는 我가 바로 관형어예요. 넘어가 볼게요. 新书에서 새로운 책이니까 새 책 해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해석이 되죠. 书 앞에 오는 新이 바로 관형어예요. 자, 지금 요 네 개가 여러분들이 이상하다 느끼시는 이유는 다음 문장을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다음 문장 보시면은요. 되게 길죠. 근데 눈에 확 띄는 게 하나 보이실 거예요. 바로 이 조사 的. 얘는 주로 뭐뭐의라는 뜻으로서 소유나 수식을 나타내 주죠. 我的书에서 내 책 혹은 漂亮的学生에서 예쁜 학생 이런 거요. 자, 이번에는 朋友에서 친구 앞에서 从韩国来的朋友에서 从은 어디 어디에서부터 그 뒤에 온 한국, 그 다음에 오다니까 한국에서부터 온 친구라고 되죠. 아마 이걸 보니까 아, 관형어 뭔지 알겠다고 느낌이 오실 거예요. 주로 관형어라는 건 명사 앞에 的를 끼고 그 앞에 온 애들을 관형어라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저희가 그냥 일반적으로 중국어 선생님 혹은 영어 책 이렇듯이 그냥 일반적으로 썼던 그 단어들은 的를 붙이지 않아요. 그래서 굳이 中国的地图가 아니라 中国地图라고 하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중국어 쌤이니까 汉语老师지 굳이 汉语的老师 이러지 않는다고요.
다음 보시면은 여기도 그럼 的가 들어가야 되나요? 라고 하기에는 얘도 생략이 되는 경우예요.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은 사람인데 两个에서 숫자와 양사가 나오면 그 뒤엔 的가 들어가지 않는 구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주로 어떠한 소속 집단이나 단체, 학교, 회사, 가족 관련됐을 때도 的를 생략을 해요. 쉽게 말해서 우리 학교 하면 뭐예요? 我们学校죠. 그 다음에 그들 회사 하면 他们公司가 되고요. 그렇듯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족이잖아요. 그래서 我的妈妈가 아니라 的를 생략하고 我妈妈라고 한 거고요. 그럼 얘는 이유를 나는 모르겠네요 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단음절, 한 글자짜리 형용사도 的를 생략을 해요. 그래서 新书에서 새 책이 된 거지 굳이 新的书 이렇게 하지는 않아요. 그러면 아, 대충 느낌이 오시죠. 그래서 地图人妈妈书朋友 앞에서 아, 수식해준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관형어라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이제 관형어에 대한 설명은 끝났어요. 자, 그러면 관형어의 기본 어순을 알려드릴 건데 여기는 또 중요해요. 왜냐하면 의외로 여기서 많이 틀리세요. 자, 같이 보시면은요. 관형어 중에서도 아까 제가 两个人에서 두 명 사람 했었죠. 요걸 가지고 해볼게요. 요 구조로 시험에 나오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번에 제가 빵으로 바꿨어요. 两个面包에서 두 개 빵이죠. 물론 우리나라는 두 사람, 빵 두 개 해서 명사가 먼저 나오고 그 뒤에 숫자가 가지만 중국어에서는 먼저 숫자가 나오고 걔랑 세트로 다니는 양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명사가 나와야 해요. 그래서 两个面包 하면 뭐죠? 네, 우리나라 말로 하면 빵 두 개지만 이제는 저희는 직역할 거니까 두 개 빵이라고 하시면 되죠. 근데 이번에 두 개 빵이긴 빵인데 조금 더 늘어나요. 우리도 무슨 얘기할 때 저 두 개 빵 좀 줘 이럴 수 있잖아요. 혹은 아, 저 책 좀 줘 이럴 수 있듯이. 그래서 이번에 지시대명사가 한 개가 붙었어요. 그래서 这两个面包 하면 이 두 개 빵이 되겠죠. 쉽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넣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가 실은 중요해요. 여기까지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시험에 나와도 틀리지 않으세요. 그치만 자, 여기서 추가된 게 뭐예요? 바로 好吃的라는 게 추가가 됐죠. 자, 많은 분들이 이걸 어디다가 넣고 틀리시냐면요. 맨 앞으로 빼요. 왜냐하면 한국어 어순으로 했을 때 맛있는 빵 두 개 이게 틀리지 않잖아요. 그렇지만 중국어로 했을 때는 이 해당 명사를 수식해주는 的를 끼고 나오는 애들은 바로 요 바로 앞에 붙어서 이게 하나인 거예요. 즉, 이 두 개의 빵은 빵인데 어떤 빵이냐면 팥빵, 맛있는 빵, 소보로빵 이런 식으로 됐죠. 그래서 这两个好吃的面包라고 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한 개만 더 붙여볼게요. 마지막이에요. 소유. 자, 아까도 제가 내 책 하면 我的书 이랬잖아요. 그랬듯이 굉장히 길지만 어쨌거나 이 빵은 내 빵이에요. 그러면 내 거라는 걸 넣어야 되기 때문에 我的를 앞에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我的这两个好吃的面包에서 나의, 내 거래요. 이 두 개 맛있는 빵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엄청 길죠. 자, 여러분들 제가 별표 쳐놓은 요 문장과 요 문장은 좀 기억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순 배열하기에서 의외로 이렇게 수식이 들어가면 많은 분들이 지시대명사 숫자 양사까진 가시는데 그 다음부터 많이 틀리세요. 그리고 시험에 종종 나왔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제가 별표 친 두 문장은 외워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넘어가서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시험을 볼 때 해야 되는 덩어리화하기를 만들어 볼게요. 덩어리화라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덩어리지게 좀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럼 저희가 문제 풀기가 쉬우니까요. 자, 이번엔 제가 한국어, 물론 괄호치고 의역도 해놨지만 자꾸 직역 쪽으로 가세요. 직역 문장을 보시고 바로바로 중국어로 한번 만들어 보실게요. 자, 咖啡가 커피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마실 것들을 세는 컵이라는 명사도 되는 양사 잔을 나타내는 건 杯죠. 자, 그 다음에 한 잔이니까 숫자 넣으시면 되고요. 어떻게 만드시면 될까요? 네, 바로 一杯咖啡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한 잔 커피. 근데 한 잔 커피긴 한 잔 커피인데 저 한 잔 커피래요. 조금 멀리 있어요. 가까이는 这, 멀리는 那 하시면 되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那杯咖啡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 커피 됐어요. 자, 넘어가서 이번에 이 두 개를 좀 합쳐보는 느낌으로 이 두 잔 커피래요. 그럼 가까이에는 这, 이 두 잔 커피니까 양사 앞에 二 절대 쓰면 안 되죠. 两 쓰셔야 되죠. 그래서 这两杯咖啡 하시면 되죠. 여기까지는 또 쉽죠. 자, 그런데 좀 추가해서 이 두 잔에 되게 맛있는 커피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네, 这两杯好吃的咖啡 해주시면 되죠. 만약에 한 글자짜리 형용사였으면 的를 안 붙이지만 두 글자부터 붙이셔야 돼요. 그래서 이 두 잔 맛있는 커피 됐죠? 자, 그런데 이 두 잔 맛있는 커피까지 하셨는데 방금은 정도부사가 안 붙었지만 형용사 앞엔 주로 부사가 붙어요. 정도부사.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매우, 정말, 진짜, 엄청 이런 것에 해당되는. 그래서 제가 한번 정도부사를 쭉 정리해 드릴게요. 되게 쉬워요.
자, 부사긴 부사인데 정도를 나타내 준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很 하면 매우라는 뜻이죠. 你好吗 하면 우리 뭐라 그러죠? 주로 我很好라고 하죠. 특히나 한 글자짜리 형용사는 반드시 부사를 붙여주셔야 되죠. 그래서 很. 다음은 정도 중에 굉장히 정도가 심한 걸 나타내는 非常에서 대단히 아주라는 거예요. 그럼 또 쉽게 문장 만들어 보면 그녀는 엄청 예뻐 하면 뭐예요? 她非常漂亮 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挺이라는 부사인데 주로 的랑 세트로 다녀요. 그래서 외우실 때 같이 외워주시면 좋아요. 한국 사람들이 많이 잘못하는 중국어 중 하나가 顶好顶好거든요. 그게 실은 挺好가 맞아요. 같이 해보실게요. 挺好. 그 다음에 的를 붙인다면 挺好的 하면 되겠죠. 그럼 매우 좋아 라고 하면 돼요. 매우 좋다. 자, 뜻이 되게 비슷비슷해요. 다음은 나 저거 처음 봤는데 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顶이라고 해서 얘도 매우라는 뜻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커피 매우 맛있다 하면 뭐예요? 这杯咖啡顶好喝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되세요. 매우 좋아한다, 顶喜欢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마 요거는 좀 생소하실 텐데 시험에 나온 적은 있으니까 그냥 알아두시면 되시고요. 다음은 이걸 보시자마자 아주 많은 분들은 우리 왜 1시 10분, 2시 10분 하듯이 10분으로 많이 보세요. 근데 얘가 부사로 쓰일 때는 매우 아주라는 충분히 이런 뜻으로 쓰여요. 자, 한국어로 이 말이 쓰일 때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주로 어떨 때 쓰이냐면요. 친구가 어떤 일을 자기가 겪었대요. 그래서 막 와서 말을 해요. 그럼 제가 이렇게 말을 해요. 나는 10분 이해해. 네 상황을 혹은 너를 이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당신의 상황은 저희도 10분 이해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중국어에서는 이 10분, 十分이라는 부사를 굉장히 많이 쓰고 4, 5급에 많이 출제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한번 저랑 문장 만들어 보실게요. 이해하다가 了解나 理解거든요. 그러면 나는 10분 이해해 너를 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我十分理解了解你라고 하시면 되겠죠. 요 느낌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마 잘 아시는 걸 거예요. 太. 근데 얘도 주로 了랑 세트로 쓰여요. 그래서 太了 같이 외워주시면 좋아요. 그러면 아까도 계속 很好, 뭐 非常好 했듯이 매우 좋다 하면 太好나 太好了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부사 更은 더 더욱이라 얘 쓰임이 조금 달라요. 주로 비교하는 상황에서 많이 쓰여요. 왜냐하면 나는 저걸 더 좋아해. 이 커피가 더 맛있어. 내가 키가 더 커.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로 비교 구문에 쓰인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 그 다음에 보시면 比较인데요. 얘도 약간 느낌이 비교 느낌이 있죠. 왜냐하면 비교적 뭐뭐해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 옷이 비교적 비싸. 아, 이 커피가 비교적 맛있어. 이런 식으로 할 때 쓰이는 比较. 그래서 比较. 자, 다음은요. 特别에서 실은 얘는 형용사로 특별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부사로 특히로 굉장히 많이 쓰여요. 그래서 特别. 그럼 저랑 문장 또 만들어 보실까요? 나는 특히 좋아해 커피를 하면 뭐예요? 我特别喜欢咖啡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은 有点인데요. 제가 有点 관련해서는 一点과 연결해가지고 한번 설명을 자세하게 드릴 건데 有点 같은 경우엔 이게 중요해요. 반드시 불만, 그 다음 짜증 이런 어귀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신발 가게 가서 막 신발을 신어봤는데 좀 커요. 그래서 有点大 이러면 아, 좀 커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혹은 오늘 더워요. 아, 좀 더운 게 싫어. 그러면 今天有点热. 아, 오늘 좀 덥네요. 이런 느낌 기억하시면 되세요. 마지막 最는 아까 저희 문장 만들 때도 나왔지만 가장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가장 크다, 가장 어떠하다, 어떠한 무리 안에서 무언가가 가장 어떠한지에 대해 말할 때 주로 쓰죠. 됐죠? 아까 기억나시죠? 爷爷最喜欢看孙子弹钢琴이라고 저희 첫 번째 문제 풀었을 때 나왔던 바로 그 最예요. 그래서 정도부사는 이렇게 주로 형용사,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하자면 아까 감정동사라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喜欢할 때요. 이런 감정동사 앞에도 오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형용사는 또 하나 특징 뭐 있었죠? 절대 목적어가 오지 아니하죠. 그것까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여기에 넣어보았어요. 그래서 형용사는 이렇게 정도부사들이랑 많이 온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저희 이번 과가 관형어와 형용사에 대한 거잖아요. 그래서 설명을 넣어보았어요.